할미새 둥지를 찾습니다. 할미새가 여기 어디서 날아갔는데 어디에 있나 모르겠습니다. 해마도, 해마다 할미새가 여기 하우스에서 새끼를 쳐나가는데 지금 방금 날아갔는데 어디서 날아갔는지 새끼를 쳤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에, 여기에 새끼를 낳습니다. 아이고, 촬영하기도 아주 엄청나게 나쁘네. 할미새가 새끼를 알을 낳습니다. 알이 엄청 예쁘게 낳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낳습니다. 해마다 새끼 쳐나가는 할미새가 올해도 어김없이 와서 새끼 알을 낳습니다. 잘 보호해서 부화시킨 다음에 날리 보내겠습니다.